왕식자재 마트요. 365일 하는데 새벽에도 열어서 급한 물건 사기엔 좋은 것 같아요. 넓어서 뭐 좀 잠깐 사러 왔어요. 냉동식품도 좋은 것 같아요. 싸게 잘 팔아서 웬만한 건 여기서 다 구입을 하면서 싸요. 저렴하고 물건이 싱싱해서 도매로 들여오는 물건이라 싱싱해요. 근데 물건 배치가 어지럽게 돼 있어갖고 좀 찾아야 돼. 그게 좀 불편이라면 불편이랄까. 아, 물건 찾으러 가요. 냉동식품이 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음료수도 싸고 뭐 콜라 같은 건 이렇게 돼 있어갖고 많이 저렴하죠. 딴 데 비해. 전 집에서도 일회용 컵을 먹는데요. 일회용 컵을 먹으면 왠지 사 먹는 느낌이 들어서 일회용 컵을 이용을 합니다. 커피 하나를 마셔도 뭔가 일회용 컵 먹으면은 사 먹는 것 같고, 물도 일회용 컵에다 먹고 그래요. 이런 컵에 이렇게 여기다가 먹으면 사 먹는 것 같고 좋더라고요. 자, 냉동식품이 많죠. 여기 와서 사심을 갖고 사면 한도 끝도 없어요. 다 사고 싶거든. 필요한 것만 딱 생각을 해서 사야지 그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날그날 세일하는 게 다른데 세일하는 거 위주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되게 커요. 평수도 어마어마하고. 다이소보다는 물건이 좀 업그레이드 됐고, 수세미도 요즘 이쁘게 많다. 이런 데 와갖고 한 바퀴 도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죠. 어떻게 보면. 아까 때 나들이 가는 것도 좋은데 그래도 동네 365일 뭐 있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 뭐가 있냐. 뭐 사라는지 또 까먹었다. 뭐 사라는지 까먹어요, 오늘. 꼭.
자, 더운 날씨도 이제 조금 조금씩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눈에 들어와도 먹으면 안 되겠죠. 불량식품인데. 이런 데 오면 초콜릿하고 그런 게 눈에 띈단 말이야. 이상하죠? 아, 제가 찾는 게 없네. 내가 찾는 게 없어. 잘못됐네. 천천히 가야 돼. 왜냐면 길 잊어먹어. 어디 보자. 어디 갔냐. 이런 데 오면 다 사고 싶어. 찾았다. 뭘 샀는지는 비밀이고 여기 있네요. 지금. 아, 슈퍼에서 사는 거보다 30% 싼 거 같아요. 여기 있다. 아, 아이고, 위에 있어, 위에. 구매를 했고 이제 가야죠. 너무 오래 머물면 뭐 자꾸만 사고 싶어. 오래 머물면 그런 게 없잖아요. 몇 평쯤 되는지는 안 재봤다. 너무 커갖고 엄청 커. 아, 이런 데 오면 빵이 좀 땡겨요. 아유, 빵 사면 살찌는데. 빵. 제가 좋아하는 빵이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은 이거예요. 땅콩크림. <laughs> 그리고 이런 거? 카스테라? 아, 사면 안 되는데 하나 사게 되네. 아이고, 이제 끝. 한 바퀴 돌고 말아야지. 예. 예, 요즘 노래할 일이 별로 없어서 이런 거 올리고 있어요. <laughs> 노래할 일이 별로 없어서 노래하는 걸 좀 올려야겠죠. 아무튼 감사합니다. 이제 더운 날씨 다 가고 가을이 오네요. 유진님들 좀 있으면 실방도 키고 그럴 것 같은데, 예, 건강하게 보내세요. 이상 왕도매 식자재마트에서 끝.